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인생에서 가장 깊은 어둠을 겪었던 한 사람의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의 이름은 욥입니다. 어쩌면 여러분 중 누군가는 지금 이 순간에도 욥과 같은 시간을 지나고 계실지 모릅니다. 집도 재산도 가족도 모든 것을 잃었다고 느껴지는 그 순간 말입니다. 욥은 흠이 없고 정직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사람이었습니다. 그에게는 일곱 아들과 세 딸이 있었고 재산도 넉넉했습니다. 그는 주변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의 삶이, 그의 인생이 한순간에 무너졌습니다. 아무런 예고도 없이 말입니다. 먼저 그의 가축들이 약탈당했습니다. 또 종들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끔찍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의 열 자녀가 모두 함께 모여 있던 집이 무너져 내렸고 단 한 명도 살아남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아침에 눈을 떴을 때는 모든 것이 평범했는데 해가 지기 전에 모든 것을 잃는다는 것을, 자녀들의 웃음소리가 가득했던 집이 이제는 참혹한 폐허가 되는 것을, 그 고통이 얼마나 컸을까요? 그 충격에 얼마나 기가 막혔을까요? 목끝이 아려왔을 것입니다. 가슴이 찢어지는 고통스러웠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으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욥의 몸에 악성 종기가 생겼습니다. 발바닥에서부터 정수리까지 온몸이 병으로 뒤덮였습니다. 그는 잿더미에 앉아 질그릇 조각으로 자신의 몸을 긁어야 했습니다. 밤이면 뼈가 쑤시고 아팠습니다. 살은 벌레와 흙덩이로 덮였습니다. 피부는 굳었다가 터지기를 반복했습니다. 거기에 더해 그의 아내마저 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지금 그런 상황인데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차라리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고 말입니다. 친구들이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위로 대신 그들은 욥을 정죄했습니다. 네가 지은 죄가 있기 때문에 이런 일을 당하는 것이다. 회개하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하지만 그들의 말은 욥의 상처에 소금을 뿌리는 것과 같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때때로 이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왜 하필 나일까? 내가 무엇을 잘못했기에 이런 일을 당해야 하는가? 하나님은 지금 어디 계신가? 욥도 똑같은 질문을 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어찌하여 나를 태 밖으로 나오게 하셨나이까? 나는 숨이 끊어졌더라면 눈이 나를 보지 못하였겠나이다. 그의 기도는 절규였습니다. 정돈되지 않은 날것 그대로의 고통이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욥은 그런 일을 당했음에도 하나님께 등을 돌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욥은 하나님께 화를 내고 질문하고 심지어 항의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서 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주름진 손을 바라보며 욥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내 가죽이 벗겨진 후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이 고백이 얼마나 놀라운지 아십니까? 그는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자녀도 종도 가축도 모든 것을 한순간에 다 잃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설명도 없었습니다. 이유도 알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신뢰를 놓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때때로 침묵입니다. 기도는 때때로 질문입니다. 왜입니까? 언제까지입니까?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은 이런 질문을 두려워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기도는 때때로 이해할 수 없지만 신뢰하는 것입니다. 욥은 하나님의 계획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께서 욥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폭풍 가운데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욥의 질문에 직접적으로 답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하나님은 당신이 누구신지를 보여주셨습니다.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에 네가 어디 있었느냐? 바다의 문이 열릴 때 네가 거기 있었느냐? 내가 새벽을 명령하여 그것으로 그 처소를 알게 한 적이 있느냐? 하나님은 욥에게 천지를 창조하신 그 위대하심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욥은 깨달았습니다. 이 세상에는 자신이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을, 하지만 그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분이 신뢰할 수 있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욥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옵나이다. 그는 하나님을 새롭게 만났습니다. 고통 가운데서, 어둠 가운데서, 이해할 수 없는 그 시간 가운데서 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욥의 나중 형편을 처음보다 더 복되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듣고 계신 여러분 중에는 지금 깊은 어둠을 지나고 계신 분도 계실 것입니다. 설명할 수 없는 고통을 겪고 계신 분도 계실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났는지 이해할 수 없어 괴로워하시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께 욥의 이야기가 전하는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기도는 문제를 즉시 없애지 않을 수 있습니다. 기도는 모든 질문에 즉각적인 답을 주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도는 우리를 무너지지 않게 붙듭니다. 기도는 우리를 하나님의 품 안에 머물게 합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정돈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눈물로 얼룩져 있어도 괜찮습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질문과 항의로 가득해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받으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아픔을 아십니다. 그리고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을 이해하지 못할 때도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어두울 때도 우리는 빛 대신 그분을 붙잡을 수 있습니다. 설명이 없을 때도 우리는 사랑이신 그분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욥이 잿더미에서 일어났듯이 여러분도 일어날 것입니다. 욥이 하나님을 새롭게 만났듯이 여러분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욥의 나중이 처음보다 복되었듯이 여러분의 앞날도 그러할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을 위해 기도합니다. 지금 고통 가운데 계신 모든 분들이 욥처럼 신뢰를 놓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이해할 수 없는 그 시간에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여러분도 욥처럼 고백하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그분은 어제도 오늘도 영원토록 변함없이 신실하신 분입니다. 평안을 빌어드립니다.